본 영상은 시월 십구일 그리고 어제 시월 이십삼일 토요일에 촬영된 영상입니다. 최근 발방에 엄청난 잡어가 있어 발방을 찾아주시는 조사님들이 매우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잡어와의 전쟁입니다. 영상 시간이 삼십 분가량 됩니다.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꼭 발방 오셔서 승리하고 가시면 좋겠습니다. 시청료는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 시작합니다.
Baby, something about you makes me feel like crazy, dumb and lazy about you. Makes me check out on my phone. Baby, something about you makes me feel like crazy, dumb and lazy about you. Makes me check out on my phone. Ring, ring my phone again. It's you, it's three A M. I think you feel.
방법 좀 가르쳐 주이소.
예?
방법 좀 가르쳐 주이소.
<laughs>
와, 돌아보겠다.
안 되던가 잡어 많지?
밑밥이 못 내려가요. 암매까지 다 넘어가.
몇 토치 쓰고 있습니까?
이 호에.
이거야.
예.
기둥 쪽으로 던져가지고 끌고 왔어요.
예, 다 해봤어.
안 돼요. 갱단도 해보고.
네.
수심 얼마 줬는데? 구 미터에?
네.
예. 아, 틀린 게 없는데.
이분이 샤치 형님.
아니, 최근에 이제, 이, 이, 조, 종진 형님, 요.
그, 같이 다니시는 분. 와, 답이었다, 답이었어.
바짝 집중해 보시지.
예, 집중하러 가야죠.
예.
아버님, 오대 공략하고, 예.
예? <laughs>
빨리, 빨리 주지 빨리.
내가 초보인데. <laughs> 오늘 당구 안 하시고요?
아, 내가 그때 당구 하다 내가 포기했다, 예.
아.
밑밥은 잘 겨놨는데, 개수대기 안 된다.
수심을 얼마나 주셨습니까?
지금, 이제 한 십일 미터. 멀리서 왔다가, 한번 땡겨 왔다가, 막.
요 서 있는 데고, 저 기둥이 뭐, 한 요쯤, 요쯤, 기둥이 쳐가지고, 예, 예, 요, 요쯤에서 그 입질 오니까 지금,
그, 그게 기둥에서 한 십 미터 앞에. 그럼 한 십 미터 정도 그렇던데.
십 미터, 구 미터, 십 미터.
예.
삼 호, 사 호 달아갖고 막 던지 빼야 돼. 지금 날물 아닙니까, 예?
예.
지금 좀 주춤할 때거든요. 지금 고기가 있으면 살아오면 물 끼고, 물로 보여줘야 돼. 일 점 칠오 사용해 보겠습니다. 식사는 하셨어요?
초코만 먹었습니다.
<laughs>
화장실이 가기가 좀 그래가.
음,
오늘 좀 늦게 나오셨네요.
피곤해서 안 올라다가 한번 나와봤습니다.
결국 오늘 망상어 내만 잡은 사람이 최고 맛이야. 네.
망상 다 못 잡으셨나 보네요.
네, 아침 전부 다 아침 뭐.
음. 이러다가 또, 그 뭐 한 마리씩 올라오겠다.
미끼 크릴안 가갖고 크릴 좀 없지?
어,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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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아, 좀 들어갈게.
예.
예.
옥수수도 필요하면 가가고, 경남도 좀 가가고.
아, 옥수수 다, 다 갖고 왔는데 이걸 갖다가 냉장고에 이어놓고 뭐.
이제 그 거리가 잡으면 이제 한 마리, 한 마리 몇 개다.
아니 요즘에 왜 예.
<laughs>
아, 잡으면 드리지. <laughs> 안녕하세요, 삼천포 아재티비입니다. 어, 시월 십구일 목요일입니다. 아, 지금 오후 세 시네요. 오후 세 시 십오 분 됐는데 들어온 것은 최근 영상에 소개해드린 발방 내항 포인트 석축에 내렸습니다. 아, 여기는 삼 번 정도 되는 자리인 것 같습니다. 한 열 분 정도 조사님 계신데, 에, 막 잡어 때문에 다 힘들어하고 계시네요. 정말 오늘은 정말 짠나게 왔습니다. 조금 있으면 한 두세 시간 있으면 해가 질 건데 그때까지 집중해서 낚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채비는 일 점 오 낚싯대 길이 오 미터에 어, 릴 삼천 번, 원줄 이 점 칠오 floating, 목줄 일 점 칠오 카본 목줄입니다. 어, 막대찌는 삼 호 막대찌, 고정 수중도 삼 호, 여부력으로 원줄에 비봉돌이랑 오비봉돌, 지원봉돌 바늘에 육십 센티미터 하나 달았습니다. 바늘은 사 호 바늘, 수심은 지금 십 미터 정도 주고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이렇게 해서 낚시 진행해 보겠습니다. 어, 앞전 영상에 경우 형님이랑 둘이 같이 들어왔습니다. 아, 밑밥도 따로따로 안 가져왔고 한 개만 개어 가지고 와서 같이 붙어서 해범 낚시를 해보려고 합니다. 농어 들어왔다. 와, 공격하는 거야. 음. 이상할까 형님? 음. 들어가 보죠. 예. 이, 사, 육, 칠 번, 팔, 팔 번 던져갖고 칠 번으로 지금 조리고 오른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방금 밑밥이 들어가서 조금 기다려야 될 것 같습니다. 동풍이 부네. 어, 아, 빠집겠다. 저거 본다고. <laughs> 빠집이지? 나도 빠집이더라.
Make it count, touch your fears, don't be scared to open up now. Girl, you and I can't deny that it's right. We deserve to be in love now.
아이고, 한 마리 했습니다.
We understand we were damaged before.
아,
Girl, it's time to put your guard down.
아! <laughs> 자동 방생이. 지금 잡어가 많다고들 하시는데 엄청 많습니다. 근데 무겁게 쓰고 멀리 쳐서 조금씩 당겨 오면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지금도 입질 들어오네요. 조금 있으면 가져갈 것 같은데, 만약 그게 낚시가 안 한다면 당고 낚시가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미끼 그대로 살아오지 않습니까? 자, 미끼 그대로 살아왔습니다. 우와! 맛있는 기다! 전갱이. 음, 맛있는 긴데. 아이, 살 많이 커졌네. 우선은 주고 오겠습니다. 크릴값, 크릴값.
예? 아니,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두 마, 한 마리 더 드리려고 했는데 한 마리 빠졌어요. 필요 없어요. 한, 아.
내가 잡아야지. 내가 한 마리 잡았으면 내가 한 마리 더 갈게.
<laughs> 알겠습니다. 몇 미터 줬습니까? 맞는 데가 뭐. 금방 그 앞에서 받았거든요. 네 번째에서 다섯 번째 기둥 그 앞에서. 앞전 영상이랑 패턴은 똑같이 하고 있습니다. 그대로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어, 오늘 물이 의외로 세네. 입질하고 왔습니다. 뭔 낚시가 됐습니까? 형님이 밑밥을 쳐주고 있습니다. 신선 낚시를 하고 있네요. 제가 신선입니다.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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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시원하게 가가다. 짝짝 빠는데. 아, 씨. 몇 마리 잡겠는데, 이거.
한 마리 됐습니다. 쇼리, 쇼, 준수하네. 아, 고기까지 빼주고. <laughs> 신선낚시네, 신선낚시라. 밑밥도 치주고. 입질은 시원했습니다. 쭉 가져가네요. 기영비 형님은 낚시를 접었어요. 전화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집중을 못 하던데, 오늘은 이쪽보다 육 번, 칠 번, 팔 번보다 일 번 자리 저 끝에 시작하는 자리 사 번, 오 번 그쪽에 가면 쪽쪽 가져가네요. 이 밑밥을 치면 앞에 독가시, 뒤에 쳐도 독가시가 많은데, 어, 막대찌로 삼 호지 써가지고 신속하게 내리는 게 답입니다. 육 번 쪽입니다. 지금 육 번에서 오 번으로 기둥 사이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저기도 한 번씩 입질이 오고 지나가지고 입질이 많이 옵니다. 자, 지금부터 집중. 어. 너무 빨랐다. <laughs> 제가 한번 짝짝 가져가네. 어,
이거 챙겨주세요.
어, 접을게. 어, 슬슬 챙긴다. 어.
왔다. 사람은 나 전화 받고 있어도 되고. 저 사람은 전화 받아가지고 챙기고.
자, 철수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이공을
자, 이게 마지막 캐스팅 같습니다. 철수 시간 돼서 철수를 해야 되겠습니다. 어, 잠깐 나와가지고 즐겁게 짧은 시간에 재밌게 낚시하고 돌아가는 것 같습니다.
와, 이리 큰 게 올라오나.
아, 태양이 멋지게 뜹니다. 빈대 갈게, 빈대.
아,
비행기
예. 계속 사람이 와가지고 타다 못하고 막.
어, 두 마리 했다.
한 마리 했습니까?
두 마리 했다.
두 마리.
멘티 한 마리. 시간이 자유로 시간이 자유로.
예, 좀 짬짜네.
어.
겨우 들어왔는데 겨우 들어왔어. 저, 저쪽엔 자리가 많아요. 아직 소식이 없는가 봐요.
그래요?
벌이 있습니까? 아, 근데 크네. 어, 사이즈 괜찮네. 이 정도 뭐. 야, 주실라고. 야. 으시키. 샤시 형님 한 마리 해놨네요. 오늘 먼 데서 물었습니까?
수십 열두 개.
열두 개에서 물었어요. 안녕하세요. 삼천포 아재티비입니다. 오늘 시월 이십일일 토요일, 어, 내항에 내렸습니다. 저쪽에 제 촬영했던 자리, 그 저쪽에는 지금 낚시 오신 분들이 꽉 차고, 저쪽 칠 번 자리, 팔 번 자리 저쪽도 꽉 찼습니다. 저는 요 빈 곳에 가운데쯤 내렸습니다. 어, 오늘 길게 낚시를 할 예정은 아니고요. 한 열두 시, 한 시, 어, 그때쯤 돼서 철수할 예정입니다. 어, 현재 들물이 진행 중입니다. 만조가 오후 한 시 십팔 분 열네 물입니다. 아, 이번 물때가 조금 이상해가지고 물이 조금 많이 좀 강하더라고요. 어, 거제에 와가지고 짬낚시 했었는데, 야, 이쪽에 물이 세서 다시 제가 일 번 자리로 가가지고 손맛은 보고 나왔습니다. 편집을 하려다가 조금 한두 마리 더 보태서 편집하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에, 어, 주말에 제가 낚시를 잘 안 오는 편인데 오늘 추가 영상 때문에 나왔습니다. 열심히 해서 좋은 결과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틀 전에 사용하는 그대로. 물 많이 안 빠르지? 아, 느낌이 왠지 저 사각기둥 저쪽에서 나올 것 같은데.
내가 이거 계속 쳐다보고 있었어요.
이 차로 가야 돼. 아직 채비해놓고 던지지 않았는데, 야, 이 깔치, 낮에 깔치 골라. 어, 느낌이 계속 저기 사각기둥 저기 부근에서 고기가 나올 것 같은 느낌이 계속 들어서 그냥 시작하기 전에 옮기려고 합니다. 사 번, 오 번 되는 자리입니다. 저기 기둥, 큰 기둥에서 작은 기둥으로 연결되는 자리에서 한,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여덟 번째 기둥 앞에 제가 섰습니다. 저기 사각 벽이 있고요. 오늘의 주제는 잡어를 퇴치하는 낚시 방법, 주제를 잡어로 해서 진행을 해볼 예정입니다. 지금 시기에 어딜 가나 많은 잡어, 독가시치 등등 잡어들이 많습니다. 제가 하는 패턴의 낚시 조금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낚싯대는 뭐 일 호 이상부터 상관없겠죠. 저는 일 점 이오대를 잡았습니다. 오삼공이고요. 릴 삼천 번, 원줄 floating 팔공사 이 점 칠오, 이 줄 박과장 형님이 출시한 아라플렉스입니다. 어, 제품 floating이고요. 그리고 찌, 그래서 저는 찌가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찌가, 찌, 뭐 구멍찌든 막대찌든 호수죠. 저는 장타용 삼 호를 잡았습니다. 삼 호를 잡고 고정 수중도 마이너스 삼 호, 원줄 매듭 위에 이비 봉돌이랑 B봉돌 여부를 잡았습니다. 바늘은 사 호고요. 목줄은 일 점 칠오, 어, 이 제품도 아라플렉스 제품입니다. 그리고 육십 센티미터에서 칠십 센티미터 사이에 지투 봉돌 하나 달았습니다. 목줄 길이는 제가 어느 정도 장타를 치기 때문에 삼 미터 오십 정도, 어, 준 것 같습니다. 일단 여기 부력을 한번 잡아보고 조절해 가면서, 저는 오늘 구 미터 끈에서 입질을 받을 계획입니다. 어, 딱 좋네요. 딱 저 정도. 저 정도면 딱 좋을 것 같습니다. 어느 정도 너울이 치면 너무, 너무 잔종 부력을 잡아버리면 너울 때문에 찌가 장이기 때문에 시력도 안 좋아지고 딱 저 정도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부력은 됐고, 저기 기둥, 기둥 근처까지 원투를 해서 신속하게 채비를 내립니다. 채비가 정렬되면 어, 원하는 수심청, 제가 원하는 입질 받을 포인트에 조금씩 조금씩 당겨옵니다. 당겨오는 게 뒷줄 견제가 되는 거죠. 견제가 자연스럽게 되는 거죠. 그렇게 저는 패턴으로 낚시를 최근에 여기 잡어가 많을 때 하고 있습니다. 지금 밑밥 기본 크릴 세 장, 파우더 한 장, 보리 두 개, 빵가루 한 장 이렇게 비벼왔고요. 기계로. 미끼는 이 크릴 조금 전에 동생한테 조금 얻었습니다. 이것밖에 없습니다. 어, 다른 대체 미끼 없이 이걸로 낚시해 보겠습니다. 크릴을 넣고 대가리까지 쭉 올려줍니다. 대가리도 다 끼워주고, 설레이는 첫 캐스팅. 저는 오른팔 쪽이죠. 요렇게 던집니다. 왼쪽으로 뜨신 분은 요 던지겠죠. 양쪽 다 사용하면 좋겠죠. 자, 던져 보겠습니다. 기둥 쪽까지 제가 던지고 채비가 안착되면 약간 들어옵니다. 그래서 맨사 매듭이 걸리면 기, 기둥에서 한 일 미터 정도 떨어질 건데, 거기서 입질이 들어오는 게 아니고 그 앞으로 당겨 와야 됩니다. 채비 정리가 다 됐거든요. 밑밥을 투하를 해야죠. 아, 물이 안 가네. 제가 밑밥을 앞에 치고 있습니다. 입질은 앞에서 받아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당겨옵니다. 조금씩 당겨오죠. 당겨오고 정렬 견제되면서 자연스럽게 앞쪽 포인트로 당겨올 수 있습니다. 봉돌은 가볍게 왔다 갔다 할 수 있게끔 가볍게 움직일 수 있도록, 조류가 안 가서 사이드로 많이 안 빼도 되겠네요. 물색은 오늘 너무 좋습니다. 최근 들어 발방에 처음 오시는 분들이 아는 척 해주시고 악수도 해주시고 명함도 주시고 아, 너무 기분 좋고 너무 감사합니다. 도움을 많이 드려야 되는데 자주 가서 낚시를 해야 되는데 요즘 그렇지 못합니다. 많은 이해 바랍니다. 자, 살아오는 거 한번 봅시다. 보이시죠? 크릴이 살아옵니다. 자, 이렇게 살아옵니다. 건드릴 게 하나도 없습니다. 이런 패턴으로 낚시하시면 감성돔 잡을 수 있습니다. 재밌고 한번 해보세요. 아, 너무 빨라, 빨랐다. 아, 제가 너무 빨랐습니다. 에, 이런 실수를. 자, 원투를 멀리, 멀리 신속하게 채비를 내립니다. 저 기둥 쪽에는 절대 밑밥 치면 안 됩니다. 채비 안착시키고 제가 입질 받을 포인트 보시면 저 거리가 멀죠? 저는 저기서 입질을 받을 거거든요. 저기 밑밥 치는 쪽으로 찌를 계속 끌고 올 겁니다. 서서히 쭉 조금 있으면 만나게 되겠죠. 쭉 견제. 자, 이제 저기서 제가 입질을 받을 겁니다. 서서히 앞으로 오면서 이제 집중 모드 해주시고 기다려 볼게요. 견제. 뒷줄 너무 여유있게 이게 어신이 왔을 때 챔질하면 그 뒷벽에 초릴 때 다 파손됩니다. 너무 타이트한 것보다 어느 정도 약간 여유있게 주시고 계속 뒷줄 관리를 해 주셔야 됩니다. 한 마리가 와야지 내 설명이 딱 맞는데. 허허, 안 도와주네. 자, 어김없이 왔습니다. 아, 씨알이 좀 됩니다.
Baby, something about you makes me feel like crazy, dumb and lazy about you. Makes me check out on my phone. Baby, something about you makes me feel like crazy, dumb and lazy about you. Makes me check out on my phone.
와, 와, 씨알이.
Ring, ring my phone again. It's you, it's three A M. I think you feel the same, you feel the same, babe. Something in my mind tells me that you are the perfect one. I can't get you out, I will never leave aside my love.
아, 아, 제 패턴이 맞죠? 씨알 괜찮습니다. 자, 한 마리 했습니다. 삼십오는 넘을 것 같네요. 예. 아, 내가 설명한 그게 어, 고기가 도와주네요. 삼십육, 칠? 삼십육, 칠 정도 되는 감성돔. 한 마리 잡았습니다. 어제 극서풍이 엄청 심해가지고 바다에 꽃이 일어나가지고 좋은 현상이었습니다. 수온이 많이 떨어지거든요. 지금 시기에 조금 잡기 힘든 큰 게 조금 받친 것 같습니다. 와, 옆으로 째가지고 요 통발 요쪽에 썰릴 줄 알았는데, 와, 줄을 인정됐습니다, 여러분. 제가 이거 줄을 오래 사용하는데 인정됐으니까, 어, 박과장 형님 줄 본인에게 맞는지 한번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고기가, 아, 제가 촬영했던 저 안쪽에 일 번 자리만 있는 게 아니니까 또 내항에 전체적으로 고기가 다 있습니다. 꼭 제가 촬영했던 자리가 고기가 되는 자리가 아니고요. 그러니까, 어, 편하신 자리 발판 좋은데 찾으셔서 낚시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아, 여기 발방 이렇게 오실 때 대체미끼를 제일 기본적인, 어, 크릴 옥수수, 경단, 어, 이 세 개는 필히 가져오셔야 됩니다. 개미끼, 어, 홍무시 다 가져오면 좋지만 비용적으로 부담이 많이 되니까 갑오징어 낚시 좋아하시는 조사님들, 여기 내항에 갑오징어가 엄청 많습니다. 저 며칠 전에도 가볍게 와서 한 마리 잡고 갔고요. 지금 제 영상에 뱅에돔 기록 보유자죠. 상구 친구가 지금 한 스무 마리 잡았다 했나? 아, 지금 잡아놨습니다. 아까 전에. 갑오징어 엄청 많습니다. 씨알 괜찮은 것도 많고. 오늘 몇 마리 잡았는데?
스무 마리.
다섯 마리 주고.
적당히 줘야 되겠네.
어, 몇 개 죽긴데?
다섯 개 주면 되지. 다섯 개면 안 되나?
음, 다섯 개면 되지, 충분히.
너 죽겠네.
음, 동생 죽기다. 내항에 갑오징어가 엄청 많습니다. 상구한테도 잡히는 거 보니까. 감성돔만 있는 게 아니고 편집하고 있는데 잡아서 가지고 왔네요. 이렇게, 이렇게 살아옵니다. 이렇게 살아, 상층에서 독사시체가 많기 때문에 바닥까지는 감성돔이 지키고 있기 때문에 잘 안 내려옵니다. 저부력 낚시를 지금 하시면 무조건 잡어한테 딸 수밖에 없습니다. 어, 삼 호찌 이상 저는 추천하는데 삼 호찌 주로 많이 사용합니다. 그래서 빨리 내렵고, 어, 여부력 잘 잡으면 이물감 없이 시원하게 가져가니까 무겁게 꼭 사용해 보세요. 네, 나갈게. 어, 편집하러 갈란다. 어, 저는 일이 있어서 철수해야 되겠습니다. 아홉 시 이십육 분. 어. 자, 정확하게 삼십육 센티미터.